알겠습니다. 네, 원장님.
아, 예.
네, 안녕하셨습니까?
아, 예.
네, 저 사주만으로
예.
상대방과 나와의 그 속궁합을 혹시 알 수가 있나요?
아, 예. 어떻게 알게 됐느냐면은, 저는 철학원을 하는 사람인데 손님들이 오셔서 말이 안 맞아서 이혼하게 됐다, 이런 사람이 자꾸 오는데 사주를 봤을 적엔 말은 잘 맞는단 말이에요. 근데 왜 이혼들을 하려고 그럴까 이게. 그래서 하도 의심스러워서 살짝 물어봤어요. 말보다는 당신들 잠자리가 잘 안 맞습니까? 이렇게 했더니, 예, 그것 때문에 이혼하려고 그래요. 아, 그래요? 그래, 잠자리가 안 맞으니까 이혼을 한다. 그러면 이 잠자리라는 것이 왜 안 맞는가? 이걸 알아봐야 되겠더라고. 그래서 오는 손님들 사주를 전부 다 내 검토하고 연구하고 이렇게 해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맞으면 안 맞고 이렇게 이렇게만 잘 맞고 이런 것이 보이길래 이제 실험을 해봤어. 손님한테.
네.
오시는 손님들한테 잠자리 잘 맞죠? 이렇게. 예, 아주 끝내줘요. <laughs> 아, 이러더라고. 또 이렇게 이혼한 다음에 오면 당신들 그것 때문에 이혼하려고 그러는가? 예, 아주 미치겠어요. 너만 또 묻어가 이게. 그래. 그러면은 사주 가지고 제일 중요한 것이 태어난 날 일진이 아래 위 글자가 본인이거든요. 연은 할아버지 자리고 월은 부모 형제, 일간이 본인이고 일지가 배우자 자리고요. 시는 내 말년이면서 자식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이 또 일간, 천간, 천간이라는 것은 하늘의 길을 가지고 만들었고요. 지지라는 건 땅의 길을 가지고 만들어서 지지는 12글자고 천간은 10글자예요. 그래서 60년 만에 한 번 한갑날에 자기가 태어난 날, 아니 신축년이면 60년 되면 신축년이 옵니다. 이게 60갑자거든요. 그래서 상체가 내가 갑자 일주라면은 갑은 상체고 자는 하체예요. 또 갑은 나고 자는 배우자 자리고요. 이렇게 구분을 됩니다. 그래서 사주라는 자체가 3300년 됐는데 이것을 만들어서 1000년 전까지는 띠로 봤어요, 사주를. 그래서 개띠는 낮에 나면 개팔자고 밤에 나면 도둑지키기 힘들다. 이렇게 전부 다 봤는데 지금도 시골 가면 그런 말을 해요.
근데 그건 안 맞고요. 천년서부터 일간을 나로 시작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조선시대, 지금 전체가 조선시대에서는 책 가지고 보는데 지금 조선시대가 아니잖아요.
네,
그리고 나 때와 또 지금 20, 30대와의 또 사주가 틀립니다. 방법이. 왜냐면 시대가 틀리기 때문에 우리 때를 얘기하면은 어휴, 아닌데요?
네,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나 20, 30대 지금 현 시대에 맞게 내 감정을 해주면 아, 예, 아, 예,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이게 사주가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궁합이 안 맞는다. 그래서 궁합은 어디냐면 하체가 내 하체거든요.
네.
내 하체와 상대방 하체가 서로 맞닿는 것이 성관계란 말이에요. 근데 맞닿는 관계에서 이제 그걸 다 뭐라고 지금 표현을 묻었는데 잘 맞고 안 맞고가 이루어지더란 말입니다.
음,
손님한테 물어보니까 잘 맞죠? 아, 예. 잘 안 맞죠? 예. 이걸 다 해서 알아보니까 그것이 안 맞아 버리면 절대적으로 어렵더라는 걸 내가 깨달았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그 사주와 속궁합의 관계를 알 수 있을까요?
예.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은 그 관계가 속궁합이 안 맞아 버리면은 무슨 현상이냐면 모든 동식물이 생식기가 이세를 위해서 생겼단 말이에요. 근데 참 인간은 건강과 즐거움을 줬어요. 복받은 거죠. 그래서 관계를 가지며 동물 같은 경우는 그 배란기 때만 그 관계를 하잖아요.
네.
그러나 인간은 않잖아요. 즐거움을 맨날 할 수도 있는 것이니까. 그래서 즐거움과 건강을 줬단 말이에요. 3000년 전에 지은 소녀경 책에 뭐라고 나오느냐면 성관계를 어떻게 함으로 인하여 어떤 병이 낫는다고 적혀져 있어요. 이건 지금 100% 과학이고 맞습니다. 그리고 성관계를 잘함으로 인하여, 즐겁게 함으로 인하여 생명도 20, 30년 연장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잘 안 되면 어떤 현상이 나오느냐 하면은 조물주가 만들기를 남자는 여자를 잡아들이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 식이 안 되면은 지구 멸망한다고. 생산이 안 되잖아. 그래서 그렇게 본능이란 말이에요. 그게. 그래서 연애 때는 어떻게든지 막 여자를 꼬셔서 막 이렇게 해보려고 하고, 또 결혼해서는 서로가 이제 그 자세를 잘 해야 되겠지만 첫째 조건이 밤 관계를 가져야 되는데 그게 안 가져 버리면은 여자 있으나 마나잖아요. 아예 남자하고 살지 뭐라 여자하고 사냐 이게. 근데 여자가 보여버리면은 안 보는 거 사는데 보이는데 저거 할 수도 없는 여자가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 성질 나죠. 그러니까 안 보이면 상관없는데 보이기만 하면 성질이 나기 때문에 말 한마디라도 막 긁박는 얘기를 한단 말이죠. 또 상대가 사람이 말하다 보면 실수도 있잖아요.
네.
내가 실수를 했어요. 그러면 막 이제 그때는 막 병신같이 그것도 모르고 말이야. 막 아주 입에 담을 수 없는 욕을 막 다 해버린단 말이죠. 그러면 내가 실수했기 때문에 그 욕을 먹긴 먹는단 말이에요. 먹으면서 무슨 생각이냐면, 그래, 너는 똑똑하잖아. 너도 틀릴 수 있을지가 있느냐. 그것만 머리 생각했다. 다음에 너 틀리면 너도 한번 보자. 이렇게 외우고 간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이제 반대로 상대가 잘못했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막 긁박는 거야. 이제. 옛날에 내가 10을 당했다면 20을 줘야 돼. 사람이 그렇잖아. 일단 대리주고 말로 박는다고 말로 줘야 된단 말이야. 그렇게 된통 먹는단 말이야. 아이고, 시장 내가 퍼불정이 안 차시면 내가 먹고 나니까 참 그렇잖아 또. 그래, 너 또 보자. 이렇게 해가지고 부부가 산다는 것이 서로 어떻게 하면 싸워서 이겨야 될까를 생각하고 사느니 그게 부부냐고요. 존경하고 살아도 살까 말까 하는데. 그래서 이게 성이라는 자체가 그렇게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옛날에는 우리 아버지 때 같은 경우는 초리청에서 보고 결혼했어요, 우리 아버지. 그리고 우리 아버지도 마찬가지고 어머니도 마찬가지고 다른 분하고 자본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게 여자는 다 똑같고 남자는 다 똑같은 안 줄고 맞든지 안 맞든지 떠나서 그러고 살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얘기를 또 너한테 우리 안 맞는다 얘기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건 개다. 남자는 다 이런 개다. 또 이런 개다 하고 살았단 말이에요. 그래서 살았지만은 지금 젊은 친구들은 뭐 연애에서 뭐 한두 번 연애한 건 아니잖아요. 이 사람 되고 저 사람 되고. 이제 비교가 되잖아요. 그때는 잘 맞았는데 이건 또 안 맞고 말이에요. 이렇게 되기 때문에 문제가 자꾸 약이 돼서 참 내가 가만히 모르고 안 하면 죄가 아닌데 알고 이걸 안 한다니까 내가 젊은 친구들한테 죄 짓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결혼정보를 하자니 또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잘 맞는 사람끼리 이렇게 맞춰준다면은 얼마나 좋을까 해서 내가 지금 이 무료로다가 맞춰줘서 나한테 와서 1000명, 10,000명이 결혼한다면은 결혼 제일 중요한 것이 첫째가 속궁합 잘 맞고, 잘 맞으면 모든 게 다 만사 오케이 돼버리니까 막 업고 다녀야 될 정도로 만사 오케이 되고, 그리고 또 제일 더 중요한 것이 돈이거든요. 나 혼자는 1억도 못 버는 사주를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근데 상대가 도와줘 버리면 수십억도 벌 수 있어요. 그럼 속궁합 맞죠? 수십억 벌죠? 내가 맞춰주면 그렇게 맞춰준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그 친구는 죽을 때까지 나한테 할아버지요. 지 아버지보다 내가 더 할아버지라고. 얼마나 고맙겠어요. 그렇게 해서 1000쌍을 하면 1000쌍이 한 명만씩 소개한다 해도 또 1000명이 되잖아요. 그러면 10,000명, 20,000명 되는 건 우습지 않다고요. 그렇게 해서 많은 우리나라 전 국민이 나한테 소개받아서, 나는 뭐 이렇게 중매쟁이도 아니고 뭣도 아니고 소개받아서 이렇게 해서 잘 산다면, 소개를 어떤 식으로 해주냐면, 하느냐면은 이 동영상을 보신 분은 그 하단에 홈페이지가 있어요. 홈페이지다가 내 생년월일하고 전화번호고 요거만 적어 놓으면은 내가 그걸 사주를 빼가지고 이 사람은 이런 사람입니다 하고 말씀드려주고요. 이런 사람을 만나야 됩니다 하고 말씀드려서 갑자일주가 내가 필요하다. 그러면 내 일주를 거기다 전부 다 적어 놓습니다. 그럼 갑자일주를 치게 되면은 10명이고 20명이고 뜹니다. 갑자일주가. 그러면 그 안에서 나하고 제일 가까운 사람, 뭐 키라든가 학벌이라든가 생활이라든가 비슷비슷해야 되거든. 뭐 속궁합만 잘 맞는다고 잘 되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도 같이 합해서 10사람이면 10사람 안에서 제일 좋은 사람을 골라가지고, 아, A가 좋다, B가 좋다 그러면 또 이렇게 상대에서 나하고 맞는 사람을 골라서 이런 사람이 있으니까 한번 만나보시겠습니까? 하고 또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만나보시겠습니까? 하고 이야기한다면은 금방 만나자마자 바로 손 붙잡고 갑니다. 이건 한두 달 만에 결혼하게 돼요. 왜 하게 되느냐? 너무 좋은데 이렇게 줄 수는 없거든요.
네.
그럼 결혼 안 할 수 없죠. 이렇게 해서 좋은 짝을 만들어 주려고 이 일을 하겠습니다. 많은 사람 신청하셔서 좋은 짝 여러분이 골라가세요. 내가 골라드리는 거 아닙니다. 꼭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신청, 그리고 솔로 탈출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에 회원 신청 홈페이지가 있으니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